<clears throat> 어서들 오세요 형님들. 방송 키자마자 왁구가 왜 이렇게 살벌하냐는데. <laughs> 아, 씨부레 그냥 죽을까 형들? 씨발 이게, 아, 타점이 이게 말이 되냐? 야, 60K를 한 번도 못 깬다는 게 말이 돼?
머리끄면 넘냐? 머리 매직했냐?
아, 씨, 차트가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이거 열받아서 못하겠어 지금. 야, 이때 털어야 되는데 형님들. 지금 털고 롱 잡아도 안 늦냐 이거? 이 숏에 지금이라도 정신 차릴까요? 가짜롱에 속지 말라고요? 아, 저 새끼들 씨부레 롱 지들만 잡으려고 씨부레 나한테 진짜 숏이라고 나 뭐라 하는구나. 어? 아니 너네가 봐도 숏이 아닌데 왜 계속 나보고 숏에 남아있으라는 거야? 어? 아, 우리 좀 같이 좀 먹자 형들. 어?
이거나 먹어. 씨발놈아.
야 형들, 일단 손절하자. 아, 솔직히 일단 숏은 아니다. 롱 20개로 한번 죽어보자 그냥. 어?
사랑님 3개월.
롱 20개로 그냥 죽어봅시다. 아, 그렇게 숏 같으면 형님들이 숏 하세요. 나는 지금 씨부레 탈 만큼 탔어요. 너네가 씨부레 이 숏을 잡아봐. 어? 60.8K 숏을 잡아봐요. 씨부레 새끼들아, 이게 숏이 맞는 거 같나 들아. 어? 야, 오케이. 내가 이거 담보금 5만 달러로 스타트했거든요. 지금 여기서 딱 나가자. 다시 초심으로 돌아온 거야 형님들. 나 이거 담보금 5만 달러로 스타트거든요. 여기서 다시 20만 불? 그냥 만들어요. 아, 일단 정리. 야, 일단 담보금 5만 달러인데 형님들 빠꾸 없습니다.
짭구야 나 6만 9에 오늘 풀롱 치고 최고점 입자라고 지금 너 쇼.
야, 잠깐만요. 나 또 미래를 봤는데 방금? 나 여기서 롱 잡고 설마 또 아니죠 진짜로.
짭구야 내일 모레가 부처빔 나오는 날이다. 롱은 복 죽음이고 무소유의 원칙을 무시하면
야, 맞다. 얘 씨부레 내일부터가 부처빔 아니냐? 잠깐만요 이거. 야, 부처빔에다가 CPI 발표에다가 이거 그냥 완전 하락 재료가 가득 쌓이는데.
사또숏 외동숏 차티봇숏.
야, 지금 싹 다 숏이야 형들? 아, 씨, 이러면 또 주인공이 또 안 될 수가 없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고점에 들어간다는 마인드로 씨부레 어떻게든 버텨보자. 나 63K 넘는 순간 공기밥 30개 갑니다. 그리고 65K까지 볼게요. 여기서 롱탄 새끼들이 진짜 먹을 수 있는 야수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제가 요즘 차트를 분석을 많이 해봤는데 원래는 이렇게 쌍고점이 잡혀서 여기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요즘은 이렇게 쌍고점 잡히잖아. 여기서 힘 받아서 뚫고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지금장이 힘들다는 거야. 뭔가 고점이라 생각해서 숏을 잡을 타이밍에 여기서 한 번 더 올린다니까.
잠시 후.
야, 형님들 짜빵꿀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짜빵꿀 좀 팍팍 많이 해주세요. 형님들 오늘 쇼충이 대가리 그냥 싹 다 날라버리게. 어? 아, 짜빵꿀로 쇼 좀 잡아봐. 자신 있으면. 아, 야, 씨부레 이거 가자. 이건 불타기가 맞죠?
70K에서 익절하고 숏 잡아.
아, 씨발.
Cup and shoulder 패턴 검색해봐라.
너 컵으로 씨부레 네 어깨 부셔줄까? 어? 뭔 cup and shoulder야. 진짜 존나게 또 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어?
짭구야, 내 친구가 코인 방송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누구 해줘야 하냐?
내 방송 추천해줘야지. 진짜 내 방송만 한 게 없지.
부처님님 구독 감사합니다.
짭구야, 솔직히 이번주 비트 무빙 결정하는 발표 겁나 많은데 비트 60K 찍고 횡보하는 거면 숏 예상하겠는데 굳이 63K 언저리에서 기 모으는데 그냥 60K 손절라인 잡고 롱 잡으면, 롱 잡는 게 나쁘지 않지 않냐고요?
너가 그니까 족밥 소리 듣는 거야. 어? 나 같은 프로들은 지금 단기롱 먹은 다음에 내일 숏으로 좀 단기로 발라먹고 스위칭한 다음에 거기서 130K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줄 알아야 돼. 아, 야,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62K에서 롱 잡으면은 저점 잡았다고 좋았거든요? 근데 씨부레 여기 62K에서 롱 잡았는데 왜 이렇게 나 지금 고점 잡은 거 같냐 지금은 느낌이. 63K 위에서만 그냥 횡보해줘도 어떻게든 버티겠는데, 아, 이거 계속 내 평단 왔다 갔다 하니까는 떨어지면은
야, 이 뚱땡아, 쇼도 오지 마라. 쇼 오는 순간 내 모장에 정건우 세 글자 적고 한강 가는 거야, 알겠냐?
아, 협박하지 마, 이 씨부레야. 야, 잠깐만요. 야, 비트코인 124달러에서 1000비트 산 사람이 지금 10년 만에 그 지갑을 찾았대? 야, 그러면 바로 1000비트 파는 거 아니야? 왜 안... 평단 124달러? 야, 이거 정리하고 숏으로 가자. 그게 다 정리되면 숏 하자. 63K에서. 아, 씨부레 그냥 이거 내일 CPI랑 그냥 부처님이나 한번 씨발 뽀록 노려보자. 아, 씨발 그냥 진짜 뽀록 한번 노려보자. 야, 우리 짭숭이들 숏으로 한번 뭉쳐보자. 우리 짭숭이들 진짜 숏으로 한번 뭉쳐보자. 가자. 아, 씨발 새끼 진짜 너무하네. 야, 씨부레 여기를 3시간 동안 못 주다가 내가 숏 잡으니까 바로 뚫어버린다고? 야, 이거는 진짜 너무한다. 야, 잠깐만요. 야, 형님들 진짜 내가 이렇게 숏을 잡았는데 그때부터 올라가잖아. 이런 걸 보고도 이제 진짜 이 코인판에 주작이라는 게 하나도 없을까? 내가 롱을 계속 들고 있었더라면 지금 뚫고 올라갔을 수 있었을까?
호두 병원 간다는 핑계로 휴방하니깐 세력들이 짭구 괴롭히네.
야, 근데 호두 형은 그 병원 가는 거 핑계 아니에요. 나 그 형 볼 때마다 나는 그 형, 나 그 형 진짜 나 형한테 맨날 건강검진 받으러 하잖아요. 나도 담배 펴가지고 담배를 끊으라는 말을 안 하거든요. 내가 호두 형한테 처음으로 담배 끊으라는 말 그만했다니까. 그 형은 뭐 담배를 하나 피는데 뭐 갑자기 헛구역질을 막 존나 해요, 호두 형은. 그래가지고 내가 형 좀 건강검진으로 받아요. 아니 그 형은 담배 피해 그것도 안 돼. 내가 봤을 때. 나한테 그 말도 하더라. 씨발 나 입덧 하나 막 이러더라. 다른 사람이 그렇게 입덧이라는 드립을 치면 웃기겠는데, 아, 그 형은 너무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 호두 형은. 야, 형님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좀 숏으로 홀딩 하겠습니다. 내일 CPI니까는 내일 좀 일찍 올게요, 형님들. 인정? 차트 켜놓고 갈게요, 형님들. 방송 좀 많이 봐주십시오. 아, 여보세요? 사장님, 저 2시에 예약 되나요? 아, 된다고요? 저 쿠폰 10개 모아가지고 오늘 혹시 무료 서비스인데 괜찮나요? 예? 그건 안 된다고요? 아니 왜요? 아니 저 지금 10번. 예? 아니 씨부레 그건 뭐 또 낮에만 가능하다고요? 아, 뭔 개소리세요. 블랙 넣는다고. 아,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갈게요. 예. 아, 씨발 손으로 해야겠다. 오 씨발 마이크 하고 있다. 아, 형님들 이거 장난이에요? 아시죠? 아, 이거 장난이에요. 진짜 아닙니다. 내일 뵐게요. 5, 4, 3, 2, 1, 하방! 부처님 나오나? 잠깐만 나가.